로망 롤랑이라고 하는 프랑스의 유명한 소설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장 크리스토프라고 하는 소설을 썼어요. 이 소설은 베토벤을 모델로 해서 쓴 소설입니다. 상당히 좋은 소설이죠. 어, 그래서 어, 노벨 문학상도 받았습니다. 이 소설을 보면 로망 롤랑은 이런 말을 합니다. 인생길은 장미꽃을 심어놓은 아스팔트 길이 아니다. 이 말은 인생길이라고 하는 것은 험난한 자갈밭 길과 같다는 뜻입니다. 베토벤이 그렇게 살았잖아요. 산다는 게 힘이 들다, 그런 뜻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장애물을 만나게 된다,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그런 장애물을 다 뛰어넘어야 인간으로서 보람있게 살 수 있다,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맞는 말이잖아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장애물을 뛰어넘으셨습니까? 저는 그 시골 학교에서 초등학교 때 운동회를 참 많이 했습니다. 시골 학교 운동회는 마을 축제이기도 하지요. 뭐 여러 가지 게임이 아직도 내 머릿속에 아른아른 거립니다. 근데 가장 인상적인 게임은 백 미터 달리기도 아니고 줄다리기도 아니고 무슨 뭐 풍선 무슨 터트리기 그것도 아니에요. 아직도 내 머릿속에 또렷하게 하나의 풍경화처럼 그려져 있는 것은 장애물 경주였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셨잖아요. 뛰다가 이런저런 장애물을 만나면 기어가기도 하고 뛰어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장애물을 건너서 마지막 목적지까지 빨리 달려온 사람한테 일 등이라 그런 명예를 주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때는 재미가 있었어요. 다양성이 있잖아요. 백 미터 달리기는 그냥 빨리 뛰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이 장애물 경주는 빨리 뛰기도 해야 되지만 이게 몸의 유연성이 있어야 됩니다. 가다가 장애물을 만나면 뛰기도 하고 또 뭐 이렇게 사다리를 옆으로 눕혀서 그 구멍으로 기어 들어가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그런 장애물을 아, 뛰어넘어서 달리니까 재미가 있어요. 그러나 지금 생각해 보면 그거는 재미있는 경기가 아니라 인생을 가르쳐주는 경기구나 하는 걸 깨달아요. 인생이라는 게 백 미터 달리기는 아닙니다. 마라톤도 아니에요. 백 미터 달리기는 빨리 뛰기만 하면 되고, 마라톤은 지구력을 가지고 천천히 빨리 자신의 몸을 조율하면서 오래 뛰면 되지요. 거기에는 특별한 장애물이 없습니다. 오히려 마라톤 경기 같은 데는 장애물을 그 제거해 주잖아요. 뛰는데 불편함이 없게 도와주려고. 그런데 이 장애물 경주는 장애물을 일부러 설치해 놓는 겁니다. 그걸 극복하라는 거죠. 그러면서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달리라는 겁니다. 그게 인생 아니에요? 초등학교 육 년 다니면서 내가 배운 것은 그거 하나입니다. 교실에서 배운 건 까마득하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운동 경기 때 그 장애물 경주, 그걸 통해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장애물 경주와 같은 것이로구나. 장애를 하나 극복한다고 그것으로 밋밋하게 달릴 수는 없다. 또 다른 장애물이 나타날 수 있다. 장애물을 다 극복하고 드디어 인생의 종점에 도달하는 것이 삶이다. 그걸 깨달은 것입니다. 초등학교 시절의 그 숱한 기억들 가운데 그거 하나 풍경화가 되어서 내 가슴에 걸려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숱한 장애물을 뛰어넘으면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장애물이 없을까요? 아니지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뛰어넘었던, 극복했던 장애보다 더 어마어마하게, 더 무서운, 더 힘든 뛰어넘기가 그런 장애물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담하면 안 됩니다. 아직 막은 내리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아직은 여러분이 크게 웃을 때가 아닙니다. 아직은 여러분이 나는 행복하다 그렇게 여러 번 얘기할 때가 아닙니다. 한 번은 얘기할 수 있겠지요. 나는 행복하다. 그러나 일곱 번, 여덟 번 나는 행복하다 그렇게 말할 때는 아직 아니에요. 이걸 다른 각도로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불행하다고 해서 여러분이 인생이 끝난 게 아닙니다. 어쩌면 불행하다고 하는 것은 장애물을 뛰어넘으면서 지쳐서 여러분이 그런 자조적인 고백을 하는 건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여러분이 장애물을 많이 뛰어넘으면서 지치고 고달팠기 때문에 오히려 장애물 경주를 하는데 내성도 생기고 지혜도 생기고 경험도 많이 생겼으니까 앞으로 주어지는 장애물은 여러분이 잘 뛰어넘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불행하다 하는 그 탄식이 세월이 지난 다음엔 행복하다 하는 기쁨의 고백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행복한 사람도 나는 행복하다 장담할 필요 없고, 불행한 사람도 내가 불행하다 그렇게 탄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은 멀고 험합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한번 해볼 필요 있지 않겠습니까? 과연 앞으로 내가 장애물을 뛰어넘는다면 어떤 장애물이 내 앞에 있을까? 한번 가상을 해볼 필요는 있잖아요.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내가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내 인생에 어떤 장애물이 주어질까 예측은 해볼 수 있잖아요. 그게 지혜 아닐까요? 예측을 한다면 여러분 생각에 나한테 앞으로 큰 병이 주어질지도 모른다. 병이 장애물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고, 가난이 장애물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이고, 내 성격이 장애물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예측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사십 년, 오십 년 인생을 살아왔으니까 확실하진 않지만, 분명하진 않지만 여러분 자신의 성격에 대해서도 좀 아실 거 아니에요. 내가 게으르다. 이 게으름이 나한테는 치명적인 독이 될 날이 올 것이다. 그렇게 예측할 수도 있잖아요. 예측해 보십시오. 앞으로 여러분에게 어떤 장애물이 주어질지 여러분이 나름대로 예측을 해 보시고, 오늘 제가 오늘 주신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앞에 장차 놓여질 세 가지 장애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장애물을 저는 산이라고 표현했어요. 산 넘어 산이라는 말도 있고, 우리가 산을 넘기가 어렵잖아요. 산을 또 넘어야 하잖아요. 장애물이라고 하는 말을 산이라고 표현했고, 그래서 여러분 앞에 앞으로 놓여질 세 개의 산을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분명히 이 세 개의 산 중에 어떤 사람은 세 개가 다 주어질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한 가지만 주어질 수도 있겠죠. 이 세 개의 산이 여러분의 인생을 가로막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지금보다 훨씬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 개의 산을 여러분이 넘기만 하면 그야말로 푸른 초장이 여러분을 기다릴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과 골리앗의 얘기입니다. 주인공을 우리가 지금까지 다윗으로 생각했습니다. 어렸을 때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다 하는 얘기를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저는 다윗을 주인공으로 하지 말고 골리앗을 주인공으로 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또 다른 각도로 깊이 성찰하면 인생 여정길에 어떤 장애물이 주어질 수 있겠느냐 하는 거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다윗이 주인공이긴 합니다마는 그러나 나는 죽은 골리앗을 애도합니다. 왜냐하면 이 골리앗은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패는, 그의 패배는 슬픈 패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조건 다윗이 이겼다 해서 다윗에게 박수를 치지만은, 그러나 죽은 자에 대한 애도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잖아요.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는 사람이 패했어요. 그러니 안타깝지요. 안 됐다, 이런 생각도 들게 되고 참 불쌍하다. 반드시 이겨야 할 사람인데도 패했으니까. 이 골리앗은 세 개의 산을 넘질 못했어요. 골리앗 앞에도 세 개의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넘질 못했어요. 넘질 못했으니까 이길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지만은 패했다는 겁니다. 그 세 개의 산이 무엇일까요? 그게 무슨 백두산이나 무슨 금강산 같은 그런 산은 아닙니다. 그런 산은 얼마든지 넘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훨씬 높고 험악하고 험준한 인생 장애물이 되는 산이 골리앗 이 사람한테는 있었어요. 첫 번째 그에게 주어진 장애물은 소유에 대한 과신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소유의 시대입니다. 많은 걸 가지면 행복해진다. 많은 걸 가지면 이긴다. 그렇게 생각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골리앗은 많은 걸 가진 자였습니다. 다윗은 가진 게 별로 없는 자였어요. 많이 가진 자와 적게 가진 자의 싸움에서 적게 가진 자가 승리했습니다. 많이 가진 자가 패배했어요.
골리앗이 뭘 가졌을까요? 그는 아주 좋은 무기를 가졌습니다. 오늘 본문 보면 이 골리앗은 창도 가지고 있고 뭐 활도 가지고 있고 이런저런 그런 어? 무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다윗은 무기를 갖질 못했어요. 골리앗은 여러 번 전쟁을 해본 사람입니다. 경험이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 하는 그런 다양한 전략적 경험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한 번도 전쟁을 해본 사람이 아닙니다. 전장터에 한 번도 가본 사람이 아니에요. 한 사람은 평생을 전장터에서 보낸 사람이었지만은 한 사람은 전장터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전장터에 가보질 못했으니 무슨 다윗이 활을 쏠 줄을 알겠습니까? 무슨 칼을 쓸 줄 알겠습니까? 창을 던질 줄 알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지요. 그러나 거기에 비해서 골리앗은 무기도 가지고 있었고 탁월한 경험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골리앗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소유에 대해서 과신했다는 겁니다. 상대는 전쟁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애송이고 나는 전장터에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이다. 상대는 칼도 없고 창도 없고, 그러나 나는 칼도 있고 창도 있고 활도 있다. 이 싸움에서 내가 많이 가졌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이길 것이다. 그런 과신을 그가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그가 패배한 원인입니다. 소유의 산을 넘질 못했어요. 여러분, 많이 갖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갖고 저것도 갖고 많이 가지십시오. 그러나 명심할 게 있습니다. 내가 많이 가지고 있다는 그거하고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많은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반드시 행복해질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성공할 수 있다, 그렇게 과신하지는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많이 가졌기 때문에 오히려 불행해진다. 많이 가졌기 때문에 너는 패배할 수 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많이 가진 자는 가진 거에 대해서 과신하지 마시고, 많이 못 가진 자는 슬퍼하지 마십시오. 다윗은 겨우 돌멩이 하나 가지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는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못 가진 자들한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무 슬퍼하지 마라. 하나밖에 못 가졌다고 낙심할 거 없어. 그 하나가 너를 행복하게 만들 것이야. 그 하나가 너를 승리하게 만들 것이야. 하나님께서 그리 말씀합니다. 두 번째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상숭배에 대한 무지입니다. 오늘 본문 보면 이 골리앗은 다윗을 저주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믿는 신들의 이름으로 그랬어요. 골리앗이 믿는 신은 많아요. 원래 이 블레셋 나라가 다신교거든요. 여러 신을 믿는 거예요. 골리앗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여러 신을 믿으니까 이 신도 나를 도와줄 것이고 이 신도 나를 도와줄 것이고 그래서 나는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골리앗이 믿는 그 많은 신은 허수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신이에요. 사람이 만들어낸 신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분입니까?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하나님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말해요. 이게 야훼란 뜻이잖아요. 여호와란 뜻입니다. 골리앗이 믿는 신은 인간이 만든 신이에요. 그러나 다윗이 믿는 신은 스스로 있는 신입니다. 우상숭배에 대한 무지, 이것이 골리앗을 슬픈 인간으로 만든 또 하나의 원인이었습니다. 수학적으로 설명할까요? 영은 말이요, 천 개가 있어도 영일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많아도 영이야. 그러나 하나는 이게 실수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지만 하나는 하나입니다. 실수예요.
존재하지도 않는 수많은 우상을 믿는 것보다는 스스로 있는 하나님 한 분을 믿는 것이 훨씬 지혜롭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고치면 현대인들은 너무 우상이 많아요. 자기 지식을 우상으로 생각해요. 자기 경험을 우상으로 생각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을 우상으로 생각해요. 권력을 우상으로 생각해요. 어? 그게 다 그걸 믿는 거지. 돈도 믿고 지식도 믿고 경험도 믿고 자기 지위도 믿고 자기 건강도 믿고 그래서 나는 행복할 수 있다, 행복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덧없는 거예요. 때가 되면 마치 안개가 해가 뜨면 그치듯이 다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무 많은 걸 믿지 말라. 돈이 있는 건 좋다마는 돈을 믿지 말라. 내가 건강한 건 좋지만은 건강을 믿지 말라. 내 주변에 사람들이 많은 것 좋지만 사람을 믿지 말라. 내가 공부 많이 한 것 좋다마는 그러나 지식을 믿지 말라. 네가 경험을 많이 했다 좋지. 그러나 경험을 믿지 말라. 오직 나 여호와만 믿으라. 하나님께서 그리 말씀합니다. 믿는 게 많은 사람은 무너집니다. 하나님만 믿는 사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마지막 또 하나의 장애물이 골리앗에게 있었습니다. 이것은 현실을 바탕으로 한 교만입니다. 인간의 교만은 그 유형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없는데도 착각해서 교만한 자가 있어요. 망상, 공상, 이상에서 오는 교만이지요. 이상은 좋긴 하지만 아직 이루어진 건 아니잖아요. 공상과 착각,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어? 교만한 사람이 있어요. 이상주의자는 좋긴 하지만 잘못하면 교만한 자가 됩니다. 또 하나는 현실에 바탕을 둔 교만이에요. 실제 있는 거예요. 통장을 열어보니 십억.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또 자격증을 점검해 보니까 뭐 박사학위도 있고 뭣도 있고 뭣도 있고 다 이게 현실이잖아요. 그리고 어? 병원에 가서 건강진단 해봤더니 의사가 당신은 아주 건강합니다. 당신의 육체 나이는 삼십 대입니다. 이거 현실이잖아요. 아, 그러면 이제 나는 뭐 건강에 대해서는 걱정할 게 없다. 이제 좀 건강 무시해도 얼마든지 나는 괜찮다. 이게 현실을 바탕으로 한 교만이에요. 이게 더 무섭습니다. 이상주의자의 교만은 안개처럼 사라질 수도 있지만은 현실의 바탕을 둔 교만은 정말 벗어나기가 어려워요. 왜? 있으니까. 왜? 보이니까. 왜? 느끼니까. 왜? 가졌으니까. 골리앗은 현실의 바탕을 둔 교만이에요. 상대는 어린아이고 나는 어른이야. 상대는 무기도 없어. 난 있어. 상대는 경험이 없어. 난 있어. 이스라엘 군대는 사기가 떨어졌어. 그러나 블레셋 우리 군대는 사기가 충천했어. 다 현실이에요. 그 현실에서 오는 교만이 골리앗을 패배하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 교만하면 안 돼요. 가지고 있는 거, 누리고 있는 거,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거 다 현실이라는 점에서는 참 좋은 거죠. 망상에서 온 게 아니니까, 공상에서 온 헛개비 같은 게 아니니까 사실적인 교만이죠. 따지고 보면 교만해도 좀 괜찮은 사람이에요. 다 현실적인 거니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망상에서 오는 교만이건 현실에서 오는 교만이건 교만 그 자체는 파멸의 원인입니다. 교만하면 안 돼요. 안 돼요. 골리앗의 비극은 현실에서 오는 교만을 이겨내질 못한 거예요. 결국 그는 죽었습니다. 세 개의 장애물, 다른 말로 상징적으로 표현하면 세 개의 산을 결국 넘질 못해서 그는 죽었습니다. 다윗의 길을 따르렵니까? 골리앗의 길을 따르렵니까?
여러분이 선택하십시오. 나는 다윗의 길을 따를 것입니다. 그것이 사는 길이고 그것이 승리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다윗의 길을 따르고 골리앗의 길을 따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세 가지 장애물을 반드시 뛰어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